여러분들의 헤어스타일을 보여드립니다.
구해줘!
헤어!
벌써 구해줘 헤어가 삼 회차에 들어왔거든요. 자, 벌칙 진행하기 전에 그럼 가져가시고
가위바위보.
드세요. 한번 살짝 먹어봐요. 먹지 말아요.
하나 먹어봐야 돼요?
그냥 먹어봐요, 먹어봐요.
진짜 괜찮다. 진짜 괜찮다.
바로 저희 참가자 모시도록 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스물두 살 대학생 송희진입니다.
구해줘 헤어에 참가하게 된 이유.
제가 머리가 악성 곱슬에다가 숱도 많고 모발이 얇아서 손상되기 쉬운 머리인데 이 머리에 스타일 변화가 될 수 있는지 아니면 이렇게 지금처럼 단정한 머리로 계속 해야 될지 고민이 되어서 나왔습니다.
그러면 디자이너분들이 머리 한번 만져보시고 확인해 보실까요? <laughs> 네, 일어나셔도 됩니다.
일어나셔도 돼요. 뒤에 분 선정을 해볼게요. 스타일 변화를 줄 수 있다, 안 된다, 모발 지켜야 된다.
어떤 팀이 먼저 선택할지 한번 가위바위보 한번 해볼게요. 가위바위보! 오케이. 어떤 컬러 한번 말씀해 보시고 그러면은 아영쌤 쪽이 머리 케어를 더 해야 한다.
바뀔 수 있다.
일단은 모발이 좋아하신 편이거든요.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복구 매직이라고 해가지고 클리닝만으로 해도 되고, 일단은 머릿결이 이제 복구를 해서 파마가 가능하면 층을 줘가지고 매직하고 뭐 C컬하고 이걸 최대한 기장을 살려서.
근데 여기서 복구 매직을 추천해 주셨는데 복구 매직은 당일 시술 때 시술이랑 같이 들어가지 못해요.
아, 저희는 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가능해요.
저희는 세미 다이아라고 하고 있어요.
이게 실력이 있으신 분들만 가능한 거죠?
아니, 저희는 이제 연구를 했어요.
복구 매직 샵에서 일을 했기 때문에
복구 매직을 땡기고 펌 시술 들어가면 탄력은 그렇게 막 빵 이렇게 나오진 않아요. 아무래도 극손상 머리이기 때문에. 그래도 일단은 손상을 최소화시키고 컬을 넣을 수는 있어요.
정현쌤이 생각하셨을 때 이 얼굴형에서는 어떤 스타일이 제일 어울릴 것 같으세요?
염색이래요.
염색? 염색 가능하실 것 같아요?
당황했다 지금.
아까 씨피를 너무 많이 마셔가지고 사람 머리빨이라고 하는데 머리도 얼굴빨 같거든요. 얼굴이 이뻐서 무슨 머리든 소화하실 것 같긴 한데 일단 곱슬이기 때문에 저도 곱슬이거든요. 칙칙하다.
한 개도 안 칙칙한데요?
잠깐만요.
저희 말해도 돼요? 이 친구랑 같은 팀이긴 한데 전 좀 상반되는 생각이 조금 있는데 일단 머리가 너무 잘 상하는 머리고 얇아요.
네네.
곱슬이긴 한데 그래서 일단 시술이 당장 급하지 않으시다면 케어만으로 관리를 먼저 했으면 좋겠어요. 길이라든지 정리를 조금 하고 머리를 조금 살려놓은 다음에 시술을 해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조용히 혼자 했거든요.
그리고 그 말도 괜찮은데 일단 제가 머리를 감아보고
저, 저, 저 팀으로 가도 돼요?
아니 머리를 감고 신청한다 했는데 너무 안 될 것 같으면 케어하고 앞머리만 변화를 줘도 돼요.
아, 어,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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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래도 돼요.
응, 진짜.
아, 음.
그래서 편하죠.
그러면 최종 한번 변론 한 팀씩 해볼게요.
일단은 저는 끝 가이드를 살리고 여기 겉면이 손상이 많이 됐잖아요. 그거를 최대한 자르고 기장을 살리면서 묶었을 때도 이렇게 기장이 좀 있으면 이렇게 예쁘게 되잖아요.
일단 최대한 커트의 양을 줄이고 케어를 하는 방향으로 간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 네. 저희는 시술보단 케어 쪽.
네.
저희도 당연히 케어는 들어가는 부분이고 변화로 포커스를 두고 있는 것 같아요.
일단 컬러를 과하게 tone up 시키지 않고 살짝만 tone up 시켜서 컬러감을 맞춰드리고 길이를 미디움 기장, 쇄골 기장으로 맞춰가지고 끝에 살짝 레이어드를 주고 face line cut, side bang을 해가지고 도와드릴 예정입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눈을 감아주시고요. 최종 이제 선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눈을 떠주시고 뒤로 돌아가세요.
되게 많이 고민이 됐었는데 염색도 하고 싶고 가벼운 모습이 저도 되게 좋을 것 같은데 마지막에 이제 이렇게 코카콜라 해가지고 <laughs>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헤어 시술 받으러 바로 보도록 할게요.
네.
고객님 머리 손상이 지금 너무 심해가지고 길이를 자르긴 자를 건데 일단 시술적으로는 조금 무리가 많이 갈 것 같아서 끝처리 가볍게 만들 거고요. 숱이 많기 때문에. 그리고 사이드 뱅으로 이제 광대를 가린다는 개념으로 사이드 뱅을 만들 거고 곱슬이 있기 때문에 뿌리 매직만 들어갈 거고 밑에는 이제 케어를 들어갈 거예요. 그렇게 도와드릴게요. 아, 이거는 이제 화학 시술 하기 전에 전처리제로 사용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같이 진행할 거예요.
명칭을 얘기해줘야죠.
보습, 탄력, 윤기, 사이코 클리닉. 끝에만. 기계 한번 쓰러 이동해볼까요? 하나, 둘, 셋. 어, 아주 잘 나오고 있어요. 보이죠? 완전 안 나오는 머리는 이렇게 느슨하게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예시를 보여주려고 일부러 이렇게 말아놓은 거거든요. 아니, 구독자들이 이렇게 봐야 한다고.
오늘 케어 받았는데 어떤 느낌이에요?
일단 전보다 너무 가벼워졌고 평소 곱슬 때문에 신경 많이 쓰였는데 신경 쓸 게 많이 없어진 것 같아서 네, 기분 좋습니다.
원래 저희가 케어를 집중적으로 뿌리 매직은 하고 밑에는 케어, 클리닝 위주로 하려고 했는데 머리를 감고 커트를 하고 보니까 컬을 걸어도 충분히 예쁘게 나오겠다는 의견이 나와가지고 다시 이제 바뀌어서 매직 세팅 작업으로 들어갔어요. 근데 다행히 큰 손상 없이 아주 자연스럽게 C컬이 잘 나왔거든요. 너무 예쁘게 나왔어요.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에 또 만나요.
이바!